안녕하세요. 고추박사 이윤수입니다. 전립선을 건강하게 만들기 위한 우리 방법 몇 가지를 좀 얘기해 드릴까요? 절대 첫 번째, 절대 소변을 참지 마실 것. 예. 그래서 저는 연세 드신 분들한테 꼭 그 얘기합니다. 화장실 보이면 무조건 가세요. 그래요. 그게 답입니다. 예. 왜냐하면 정상적으로 정상 성인들이라든가 정상적인 사람들은 소변 마려워도 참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전립선 비대증이 있는 분들은 소변 어느 정도 참으면 참을 수가 없습니다. 급해져요. 급박뇨라 그러죠. 그래서 못 참아요. 그냥 아무 데서나 되고 심지어는 길바닥에서도 소변 누려고 덤비는 분들이 있어요. 그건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골프 치러 가시는 분들 아무 데나 가서 캐디들 보건 말건 아무 데나 가서 오줌 놓아요. 그게 딴 게 아니라 참을 수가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 전립선 비대증이 있으신 분들은 근처에 여건 맞는, 특히 또 여행 가실 때 또 마찬가지예요. 여행 가실 때도 화장실 얘기 나오면 빨리 가세요. 아, 아까 조금 전에 눈 것 같은데 괜찮은데, 그 다음에 아참에 이제 소위 말해서 급하게 되고 차 세워달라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립선 비대증이 있으신 분들은 절대 소변을 참지 말고 시간 되면 여건 되면 가서 화장실 가서 오줌을 눌 것. 그 다음에 음료수 마시는 거를 많이 마시면 안 되냐? 그렇진 않아요. 마실 수 있으면 건강에 좋은 겁니다. 괜찮습니다. 마셔도 됩니다. 그 대신에 아까 얘기대로 그런 조절을 하시면 되고, 대신에 밤에 잘 때 일부러 물을 많이 마시거나 이런 건 좀 피하시는 게 좋겠죠. 또 하나, 겨울철에 감기약 같은 거 먹을 때 조금 조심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감기약 성분이 소변 나가는데 조금 지장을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급성요폐의 원인이 될 수가 있죠. 자, 일단 제일 첫째, 여건 되는 대로 화장실 가서 오줌을 넣어라. 그리고 소변 절대 참지 마라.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너무 쉽죠?